자, 필에너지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이제 새로운 또 한 주죠. 네, 이제 벌써 이제 삼월도 절반이 네, 지나갔습니다. 자, 영상 시작은 항상 구독과 좋아요 챙겨주시는 겁니다. 한 번씩 좀 부탁을 드리겠고요. 자, 필에너지, 네, 단기 과열 종목 해제되면은 상승이 나올 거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상승 나오고 있죠. 오늘 장중 최고 십칠 퍼센트까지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이 삼 일 동안, 지난주 수, 목, 금 삼 일 동안 단기 과열로 이제 삼십 분에 한 번씩 거래되는 단일가 거래가 지-, 진행이 됐었습니다. 단일가 거래 지정이 되면은 사실상 단타 세력들은 들어올 수가 없기 때문에 이 삼 일 동안은 이제 거의 뭐 주가의 움직임이 크지 않았죠. 그런데 이제 딱 해제가 되고 나니까 급등이 나와줬습니다. 자, 필에너지 같은 경우에도 제가 여러분들께 열심히 또 영상을 찍어 드리고 있는 그러한 종목이기 때문에 오늘 처음 보신 분들, 제가 오늘 뭐 하루, 하루, 하루 이틀 찍어 드린 게 아니다라는 거 다시 한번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필에너지 같은 경우에는 결국에는 이제 이 삼성 에스디아이의 이 원통형과 이제 전고체 배터리 관련해서 가장 큰 또 이슈를 그동안에 받아왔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이제 장비 납품으로 알고 계시면 되겠고요. 이제 대표적으로 레이저 노칭기, 레이저로 자르는 기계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이제 원통형, 이제 와인딩, 뭐 이제 권취기라고도 부르는데, 자, 요 장비에 대해서 이제 앞으로 당연히 수요가 오-, 이제 늘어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상황이기 때문에 올해 생산 능력 증설과 신규 장비 등의 효과는 본격화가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러한 전망이죠. 삼성 에스디아이가 또 이 대 주주로 있는 만큼 앞으로 굉장히 기대가 되는 그러한 상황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추가적으로 제가 또 인터 배터리, 네, 지난 삼월 육일부터 팔일까지 진행됐던 배터리 행사 다녀왔죠. 사실상 또 삼성 에스디아이가 가장 주목을 받았기 때문에 굉장히 기대가 컸다라는 거 다시 한번 좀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삼성 에스디아이 오늘 보시면은 그래도 배터리 셀 삼 사 중에서도 가장 강하게 지금 현재 상승하고 있는 이러한 모습입니다. 보시면 삼성 에스디아이가 가장 강하게 상승이 나와주면서 오늘 다시 한번 매수 타점 포착 삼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와주고 있고, 자, 필에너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지난주 매수 포착 이후에는 아직 타점이 포착이 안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잡아, 잡고 계신 분들은 지금 이렇게 수익이 나오고 기-, 있잖아요. 그죠? 일단은 요 부분까지 삼만 오천 원 저항선까지 지금 올라가 줘야 하는 상황인데, 이 상승하면서 요 앞전에 요 매물대들, 요 이 개인 투자자들의 손절 물량이 최대한 또 나와 준다면 그때 다시 한번 또 상승 탄력을 받을 수 있다, 이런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바닥에서 잡으신 분들 꽉 붙들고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일단 뭐 삼성 또 에스디아이 전고체 배터리 관련해서 지금 또 기대감이 굉장히 또 큰 그러한 상황인데, 이 또 전고체 배터리의 뭐 장점과 단점 말씀을 또 드려야겠죠. 이런 내용들이 또 이제 있기 때문에 의문점과 문제점 잠시 뒤에 한번 또 살펴봐 드리기로 하고요. 이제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이제 또 매수 타점 다 이제 공, 공유를 해드렸기 때문에 추후에도 매수 타점이 포착이 되면 또 공유를 해드릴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무턱대고 매수하지 마시고 이왕이면은 수익이 날 수 있는 이런 매수 타점들을 반드시 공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단기적으로 여러분들이 수익을 내셔야 되잖아요. 또 그죠? 장기로 물고 이제 들고 가실 종목들은 확실하게 장기로 묻어 가시기 바라겠고요. 내가 정말 이 단기 종목으로 꾸준하게 내 예수금을 불려나가고자 희망하시는 분들이시라면은 자, 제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 영상을 끝까지 또 시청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은 구독자분들과 함께 매일 오만 원으로 오 분씩 투자해서 매일 오 퍼센트씩 내 수익을 오 개월씩 쌓아 나가자라는 의미에서 오오오오 프로젝트 지금 진행 중에 있습니다. 나를 위해서, 내 재산 증식을 위해서 오만 원 정도는 투자할 수 있잖아요. 그죠? 그리고 하루에 오 분 정도, 오 분에서 뭐 길어봐야 십 분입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좀 투자를 하셔서 매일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오 퍼센트씩 오 개월 수익을 쌓아 나가자 이거죠. 소액으로 시작을 하셔도 여러분들 오 개월 뒤에는 충분히 목돈을 만들어 갈 수 있습니다. 더 길게 하시는 분들은 당연히 뭐 육 개월, 칠 개월, 일 년 이렇게 하시겠죠. 점점 더 불어나는 그러한 진귀한 경험을 반드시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내가 정말 청 오만 원, 뭐 십만 원 이렇게 투자가 어렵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벤트 지금 제공하고 있죠. 시청하시고 구독 눌러주신 다음에 구독했다고 문자를 상단의 번호로 보내주시면은요, 매일 열 분 추첨을 해서 금융투자 상품권 십만 원권 제공해 드리니까요. 전 증권사 사용 가능해요. 그러니까 받아가셔서 여러분들이 꼭 예수금으로 전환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직까지 안 누르셨다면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받아가시는 분들 열심히 매일같이 공유해드리는 단기 종목들로 수익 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도 역시나 공유를 해드렸죠. 자, 보겠습니다. 삼월 십팔일 월요일이고요. 자, 오늘 오전에 이렇게 에스티팜, 시그네틱스 오전에 이제 공유를 해드렸습니다. 장 시작 전에 공유를 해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충분히 미리 준비하고 매수하실 수가 있겠죠. 확인 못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제 또 이렇게 문자로도 다 발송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소통방에 들어오실 분들은 초대 이렇게 또 남겨주시면은요, 또 실시간 소통방 초대해 드리니까 확인하실 수가 있으시고, 확인 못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문자로 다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에스티팜 같은 경우에는 최근 이제 또 레고캠 바이오와 업무 협약을 맺었죠. 그리고 시그네틱스 역시도 이제 제가 또 영상을 찍어 드렸습니다. 이 molded underfill 기술이 주목을 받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에이치비엠 수요가 지금 현재 폭발하고 있기 때문에 이 높이 쌓는 적층형 반도체를 단단하게 고정시키는 기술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역시나 영상도 이렇게 또 다 찍어 드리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여러분들이 내용을 숙지하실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럼 시그네틱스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일 점 칠육 퍼센트 장 시작 상승하고 시작을 해줬고요. 이제 꾸준하게 상승해 주면서 아홉 시 십육 분 기준 최고 이제 몇 프로냐 보면은 아홉 시 십육 분 기준 십이 퍼센트 상승이 성공이 됐고요. 자, 에스티팜 한번 또 보도록 할게요. 에스티팜 보시게 되면은 자, 장 시작하고 나서 사 점 칠칠 퍼센트 상승으로 시작을 했고 약 이십 분 만에 또 최고가를 찍었죠. 그래서 충분히 이십 퍼센트 이상 또 이제 수익이 달성이 됐습니다. 보이시죠? 이렇게 단기적으로 수익 챙겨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께서 잘 공략을 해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영상 시청하시면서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문자 구독했다라고 한 번씩 남겨주시면 금융투자상품권 십만 원 추첨으로 진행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최근에 여러분들께 또 말씀드렸던 내용이 있었는데, 자, 그거 한번 잠깐 말씀을 또 드리도록 할게요. 이제 하반기 미리 준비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제가 계속 드리고 있는데, 자, 챗, 저의 채널에 이렇게 들어오시게 되면은 이제 게시글 쪽으로 넘어가시면 됩니다. 커뮤니티로 넘어가시게 되면은 이렇게 지금 설문조사 진행 중에 있는데 제가 금토, 아, 목금토 이렇게 삼 일 올렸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이렇게 하반기 대시세 열 배 이상 상승 종목 섹터 선정을 지금 여러분들의 의견을 또 이제 수집을 하고 있으니까 확인을 하셔가지고요. 이렇게 투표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투표하신 후에는 상단의 번호로 완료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제가 좀 전에 이제 또 삼성 에스디아이 전고체 배터리 기대감이 굉장히 큰 상황이고, 특히나 이제 또 이 황화물계, 그래서 또 이 황화 리튬이 주목을 받게 되면서 이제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 뭐 이제 레이크 머티리얼즈 같은 이런 기업들이 또 주목을 받고 있으니까 참고를 하시기 바라겠고요. 이 의문점과 문제점이 또 이제 이렇게 또 정리되어 있는 내용을 가지고 왔습니다. 인터배터리 이천이십사에서 이 삼성 에스디아이가 전고체 배터리 로드맵 발표를 했죠. 그래서 이십육 년에 이제 샘플 세 개를 이제 공급을 하겠다, 이렇게 또 이제 발표가 됐었고요. 이십칠 년부터는 양산을 시작할 거다, 이렇게 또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가장 주목을 받았다라는 겁니다. 자, 보시게 되면은 이차전지 경우에 이 각각의 샘플이 대략 약 일 년 정도가 소요가 되는데, 삼성 에스디아이의 로드맵이 이제 일 년의 시간을 가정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좀 무리가 있는 스케줄이다라고 지금 또 우려가 나오고 있는 그러한 상황이지만, 삼성 에스디아이가 바보가 아닐 거기 때문에 충분히 소화를 해내지 않을까 이렇게 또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앞으로 이 배터리에 대한 어떤 성능인데 이제 에너지 밀도 부분에서도 여러분들께서 꼭 이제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이 전압이 높아지면은 배터리 안정성과 또 수명에 안 좋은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이 전고체 배터리의 에너지 밀도 부분에 대해서 반드시 조정을 해야 되는 그러한 상황이고요. 이제 기술적 문제들, 특히나 이제 보시게 되면은 이 황화물계, 그죠? 구체적인 황화물계와 이제 이 육십 그 암페어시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한 이후에는 구체적인 스펙이 공개되어 있지 않다라고 하는 것은 조금 이제 우려가 된다라고 한 이야기를 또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게 되면은 음극재, 양극재 기존의 흑연계 및 하이니켈을 사용하는 것으로 추정되기는 한다라는 건데, 전해액만 황화물계 고체 전해질로 바꾸는 거면은 기존 삼원계 배터리 대비 특별한 장점을 찾기가 어렵다라고도 볼 수가 있다라고 하네요. 하지만 이러한 단점들도 극복을 해야 되는 것이 기업의 할 일이기 때문에 우리는 예상만 할 뿐입니다. 특히나 이제 보시게 되면은 전고체 배터리 전극과 전해질의 계면에서의 높은 저항 발생으로 인해서 액체 전해액보다 배터리의 효율이 떨어지고 또 수명이 단축되는 현상을 보여주게 되는 기술적 난제가 존재한다라는 것이고, 뭐 폭발 위험이 또 증가한다라고 하는 이러한 또 내용이 있습니다. 황화물계는 황성분으로 인해서 대기 중에 수분과 산소와 반응하게 되면 독성 가스로 변환이 된다라는 것이고, 이제 산화물계가 공기 중에 안전성이 높은데 계면 저항성이 황화물계보다 높기 때문에 배터리의 대용량화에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황화물계가 주목을 받게 된다. 이렇게 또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또 높은 가격, 높은 가격이기 때문에 상용화가 되면은 고성능 전기차의 적용으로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높은 성능을 요구하는 고성능 차량에 또 적합하게 될 것인지 이러한 의문도 지금 현재 남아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 또 개, 개선이 당연히 또 돼야 되는 그런 부분이겠죠. 그래서 지금 이제 이십사 년 이제 초반인데 이십육 년을 걱정하기보다는 향후에 전망은 이럴 것이다. 여러분들께서 반드시 또 주목을 해 보시기 바라겠고, 우려스러운 부분들에 대해서는 기업에서 사실상 기술 문제를 해결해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잘 체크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쪼록 필에너지 이제 원통형 배터리의 시대고 이제 전고체 배터리로 가는 그러한 시대이기 때문에 장비 기업으로서 수혜를 직접적으로 받게 될 것이다. 이렇게 전망을 하는 것이 결론이니까요. 이왕에 여러분들 어차피 이 차 전지를 보고 계신 거라면 최소 삼십 년까지는 쭉 들고 가봐야 한다라는 거 다시 한번 좀 강조드리면서 네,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이번 주에 굉장히 또 중요한 내용들이 많이 또 올라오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제 또 슈퍼 주총 위크라고 하죠. 삼월 하순에 많은 기업들이 주주총회를 가집니다. 그래서 뭐 value-up 프로그램이라든지 주주 환원 정책, 그리고 추가적으로 어떤 이제 또 인재 영입을 통한 신사업, 또 신, 이 성장 동력에 대해서도 많은 이야기들이 나올 수 있는 시기이기 때문에 반드시 여러분들이 좀 지켜보셔야 하는 예, 주요 이슈가 되겠고요. 특히나 이제 또 미국의 또 아주 중요한 또 일정들이 예정이 되어 있죠. 파월 의장의 연설이 또 이제 예정이 되어 있는 상황이고, 이번 달은 사실상 뭐 금리가 동결로 지금 전망이 되고 있는 그러한 상황이기 때문에 이 금리 부분에 있어서 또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금리 결정에 대한 부분도 이제 삼월 이십일일 우리나라 새벽 시간에 이제 또 발표가 있을 예정이기 때문에 지켜보시면 되겠고요. 또 주요 이제 또 이 경제 지표 발표가 또 추가적으로 있습니다. 이제 어떤 내용이냐면, 자, 요런 내용들이죠. 제조업, 뭐 구매관리자 지수, 뭐 서비스 구매관리자 지수, 뭐 기존 주택 판매, 추가적으로 이제 뭐 실업수당, 뭐 청구 건수, 뭐 이런 주요 또 경제 지표들이 발표될 예정이기 때문에 잘 한번 또 지켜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 금리 인하 부분에 있어서는 다시 한번 또 이 칠월로 연기가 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이게 이제 칠월 전망이에요, 여러분들. 칠월. 보이시죠? 칠월 전망이 이렇게 지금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뭐 유월도 여전히 가능성은 있습니다만 조금 이제 지연이 되는 이런 분위기라서 하반기를 준비를 잘 해야 한다라고 말씀드리고 있죠. 금리 인하와 함께 탄력을 받아줄 겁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제가 여러분들께 최근에 이렇게 게시글을 통해서 여러분들 관심 있는 섹터에 대해서 의견 수집을 하고 있으니까 아직 확인 못하신 분들께서는 제 채널에 게시글에 들어가시면 있습니다. 게시글 또는 아마 휴대폰으로 보시면 커뮤니티라고 되어 있을 거예요. 제 채널 커뮤니티에 확인이 다 가능하시니까 확인하시고 여러분들의 의견을 한 번씩 이렇게 또 투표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한 삼백 분 정도 투표하셨습니다. 자, 투표하신 분들 꼭 완료 문자 한 번씩 남겨주셔야 추후 일정 공개를 해드릴 수 있어요. 자, 상반기는 진행하고 있죠? 아직까지 참여 못하셨으면 꼭 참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이제 목표 기대하는 수익률은 최소 열 배에서 이십 배 가까이 올라가는 종목을 이제 대시세 종목이라고 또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일단은 최근에 제가 작년부터 열심히 또 찍어드렸던 이 제주반도체 역시도 사실상 대시세가 나왔다라는 겁니다. 바닥에서 이제 열 배 이상 올라갔거든요. 제주반도체 같은 경우에도 제가 영상을 한두 번 찍어드린 게 아니었습니다. 제주반도체도 제가 영상을 또 열심히 이렇게 또 찍어드렸었어요. 십일월부터.
자, 언제부터였냐면 이제 요때부터 좀 찍어 드렸거든요. 아, 십이월이죠. 아, 저 십일월 요때부터 이제 좀 찍어 드리기 시작했습니다. 요 부근대에서부터 찍어 드리기 시작하면서 이때부터도 다섯 배 이상 올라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종목을 이제 대시세라고 부르는데, 자, 일단 작년에 진행했던 종목 뷰노였습니다. 열두 배 가까이 상승을 했고 수익 실현이 완료가 됐죠. 그래서 역시나 이천이십사 년 올해 상반기도 이십 배 폭등할 수 있는 종목 땡땡땡땡 가지고 왔습니다. 반도체 업황 이번 올해 개선이 될 것이다 라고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고, 이 에이아이 반도체 필수 핵심 기술을 이제 보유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빅테크와 빅파마의 이러한 만남들이 이제 앞으로 계속 생겨날 거다라는 겁니다. 엔비디아가 올해 초에 제이피모건 헬스케어에 이제 참파, 참가를 해서 이제 에이아이 슈퍼컴퓨터를 통해서 신약을 개발하겠다, 이러한 언급까지도 있었기 때문에 앞으로 빅테크와 빅파마들의 만남이 앞으로 자주 일어나게 될 겁니다. 그래서 마이크로소프트, 엔비디아 현재 실사 계획 논의 중에 있고요. 현재 시가총액 천억 내외로 형성이 되어 있고 유통물량 역시도 사십 퍼센트에 달하기 때문에 충분히 여러분들께서 기대하셔도 좋은 종목이다 라는 겁니다. 작년에 진행했던 뷰노 한번 살펴봐 드리게 되면은, 자, 일단은 작년 일월 삼일에 이렇게 육천 원에 매수를 잡아드리기 시작을 했고 매집이 이제 시작이 됐었습니다. 자, 그래서 요때 한번 보게 되면은, 자, 바로 이제 요때예요. 일월 삼, 일월 삼일, 아, 자, 죄송합니다. 이건 제주반도체고 뷰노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뷰노 같은 경우에 일월 삼일에 이제 저가부터 육천 원 보이시죠? 요때부터 이제 매수가 시작이 됐고요. 장기간 쭉 이렇게 상승을 해주면서 열두 배가 올랐습니다. 그래서 수익이 완료가 됐고, 자, 일찍 참여하시는 분들은 꾸준하게 상승을 하니까 든든하고 맘 편안하게 들고 가실 수가 있겠죠. 물론 상승과 조정이 계속 반복이 됩니다만 꾸준하게 수익권에서 잘 지켜가면서 큰 수익이 완료가 됐습니다. 그래서 미리 잡으신 분들은 최소 아무리 못해도 진짜 다섯 배 이상, 열 배 이상 수익이 완료가 됐고요. 늦게 잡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시월 이십칠일 요렇게 또 매수를 한번 또 잡아드렸기 때문에, 자, 요때 보시게 되면은, 자, 시월이니까 요때죠. 요때 이제 잡아드리게 됐고요. 두 배 정도밖에 못 먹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일찍 참여하시는 분들과 늦게 참여하시는 분들의 수익 차이는 사실상 굉장히 많이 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왕에 참여하시는 거라면 미리 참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에이아이 반도체 필수 핵심 기술을 보유했고요. 앞으로 빅테크와 빅파마의 만남이 될 것이다. 이렇게 또 전망을 하고 있는 기대가 큰 종목이니까요. 여러분들 꼭 목표하는 수익 열 배 이상, 이십 배 이상 꼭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동안의 손실도 만회를 하셔야 되고, 이 상반기에 여러분들이 이제 수익을 또 많이 쌓아놔야 하반기부터 금리 인하와 함께 또 지금 주, 주식시장의 어떤 뭐 법이라든지 여러 가지 개정이 계속 지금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니까 앞으로 기대가 굉장히 어, 크게 되는 하반기 주식시장이니까 지금 열심히 예수금 모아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 대시세 종목 참여 방법은 요 상단의 번호로 세 글자 대시세 요렇게 문자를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화이팅입니다.